제주 지역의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세를 보이자 제주도가 거리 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하기로 했습니다. 또 코로나 검사를 받고 음성 확인서를 받아야 제주에 들어갈 수 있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유종민 기자입니다.
제주 시내에 있는 고등학교 재학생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일반인들의 출입을 막고 학생과 교직원에 대한 진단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검사 대상자는 모두 사백칠십여 명으로 결과에 따라 추가 감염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학교가 수업이 이동을 하면서 수업을 하는 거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해당 학, 학년의 학생들은 다 섞였다고 보고 그 학년들에 대해서는 검사를 진행하는 거로.
코로나가 학교까지 파고들고 있는 가운데 이달 들어 제주 지역 확진자는 오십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최근 하루 평균 다섯 명 이상씩 발생하면서 확산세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신규 확진자들은 대부분 수도권에서 감염된 뒤 제주 여행 과정에서 확진 판정을 받거나 다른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들입니다. 하지만 감염 경로를 파악하지 못하는 사례가 늘고 있고 확진자의 가족, 지인 등으로 이어지는 지역 감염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무증상 상태에서 감염이 제주도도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매일 이만 명에서 사만 명이 제주도를 오는데 전국의 상황이 결국에는 연결고리로 제주도로 긴박하게 지금 다가오고 있는.
제주도는 이렇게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자 그동안 일 점 오 단계를 유지하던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 단계 격상과 함께 도민을 포함한 입도객 전원에 대한 진단검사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역 선별검사소나 병원 등에서 실시한 코로나 음성 증명서를 첨부해야만 제주 방문이 가능해집니다.
지역사회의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서 입도객에 대한 진단검사 의무화 방안을 정부와 협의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제주 지역 코로나 누적 확진자는 모두 백삼십여 명. 하지만 최근 두 달 사이 절반 이상이 발생한 가운데 이 단계 격상으로 확산세가 꺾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YTN 유종민입니다.